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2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1번 신문, 2번 환엽중투, 3번 무명극황중투, 4번 극황중투, 5번 무명중투, 6번 후육서산반, 7번 원판성자홍화, 8번 대륜의 주금화 총 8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 아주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신문 세촉입니다. 물론 최상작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주 햇볕에 쨍쨍 구워서 땡글땡글하게 배양된 신문입니다. 상처는 하나도 없고요. 아주 난초가 배양이 잘 됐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유기질 비료 흔적이 있어요. 그런데 뭐 요거는 제가 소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뿌리는 전체적으로 개수도 많고요. 근데 다 단단하거든요. 단단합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이렇습니다. 아주 뭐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신문입니다. 신문은 사실 가장 여성적인 난초지만 강건하게 키워버리면 또 이게 뭐 남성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배양이 잘 된 신문입니다. 이 신문은 세촉이고요. 사이즈는 14에 0.8입니다. 가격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품종이 기가 막힌 환엽중투입니다. 지금은 뭐 두 촉 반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중합에서 중투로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온 난초예요. 요 난초는 제가 나름 저렴하게 가져와가 저렴하게 드리려고 내놓는 난초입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뭐 길이도 있고 가닥수도 조금 있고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중간에 요 잎이 두 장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촉 반이라 그랬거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전진촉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올라온 난초입니다. 거기다 색감도 좋고요. 잎폭도 넓고요. 중투로서는 나무랄 데 없는 아주 고품질의 무명 중투입니다. 요 환엽 중투는요, 두 촉 반이고요. 사이즈는 16에 0.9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무명의 중투입니다. 잎도 까랑까랑하고 난초는 좋은데 사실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가닥수도 조금 적고요. 또 이렇게 작은 뿌리들은 있거든요. 작은 뿌리들은 있어 가지고 이제 생장점도 살아있고 한데요. 조금 뿌리가 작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내놓습니다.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아주 기가 막힌 난초인데, 중토로서는 아주 빼어난 종자목인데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좀 그렇습니다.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극황 무명중투는요 4촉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13에 0.8입니다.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색감도 기가 막히고 모양도 괜찮은데요. 사실은 벌브에서 양쪽으로 올라온 난초예요. 저 종자성이 너무 좋아서, 예, 그래서 분양을 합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열었습니다. 가닥수도 좀 있고요. 괜찮아요. 근데 요 가운데 벌브가, 예, 여기에 가운데 벌브가 있어요. 그래서 벌브가 이게 도마리가 나가지고 신화를 양쪽으로 올렸는데요. 양쪽에 자마가 다 붙어 있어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굉장히 색감도 좋고요. 아주 좋은 품질의 난초입니다. 품종의 난초예요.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에 벌브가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17에 0.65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사실은 저희 난실을 방문했던 애란인이 달라 그래서 전진 두 축을 가져간 거예요. 전진 두 축을 굉장히 좀 나름 고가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전을 빼서 저렴하게 드리려고 내놓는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뭐 유기절 비료 흔적 있어도 괜찮아요. 뿌리는 요렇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 요렇거든요. 요런데요. 이게 2년 전촉입니다. 전진 두 촉을 아주 색감도 좋고 모양도 좋게 나오니까 달라고 그래가지고 떼어주고 나니까 요거를 이제 갖다 진짜 종자목을 해라. 정말로 좋은 전진이었거든요. 그래서 요난초를 내놓습니다. 이게 뭐 이 끝이 조금 잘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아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무명중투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5에 0.8입니다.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정말로 종자 좋은 서산반입니다. 후육이고요. 잎도 두껍고요, 넓고요. 아주 무늬도 수년이 지나도 소멸이 안 되는 후육의 서산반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뭐 길이도 괜찮고요. 생장점 있는 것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렇거든요. 아무리 오래된 촉이라도 무늬가 소멸이 안 되고 이 끝에 다 남아 있어요. 아주 무늬가 좋아요. 굉장히 이게 또 백색이 아니고 황색의 무늬입니다. 예, 거기다가 요 서산반은 굉장히 두꺼워요. 예, 거의 플라스틱처럼 단단한 잎의 서산반입니다. 요 서산반은요, 쇠촉이고요. 사이즈는 16에 0.9입니다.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난초는 신품종 자홍화를 소개합니다. 근데 그냥 신품종 자홍화가 아니고요, 원판성 자홍화입니다. 화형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거기다가 색감도 잘 들어오는 난초입니다. 지금 꽃망울도 완전히 땡글땡글해요. 땡글땡글하고요. 꼭 두화 꽃망울처럼 그렇습니다. 자, 뿌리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요게 꽃망울이거든요. 이렇게 동글동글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꽃망울 자체가 동글동글해요. 요 원판성 자홍화는요, 8촉에 꽃이 3개 달려 있습니다. 아, 전시작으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난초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25에 1.0입니다. 가격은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난초는요, 아, 진짜 주먹, 꽃망울이 주먹만한 대륜의 무명 주금화입니다. 상작의 촉수는 6촉이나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잎에 혹가다 하나씩 서반무늬가 들어가고 있어요. 관리를 잘하면 색감이 좀 주홍화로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요렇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꽃이 굉장히 크고요. 두 방이 달렸거든요. 전시에서 뭐 이렇게 출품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두 방이라도 꽃이 커서 뭐 이렇게 좀 관심의 대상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색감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예, 요 대륜 주금화는요 6촉의 꽃이 2경입니다. 사이즈는 24에 1.0입니다. 가격은 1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아마 오늘 저녁쯤 되면은 합천에는 난초를 좋아하는 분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모일 것 같아요. 전국 무명품 전시회가 15일, 16일 열립니다. 상인분들은 미리 이제 오늘쯤 도착을 하겠죠. 시간 있는 분들은 오늘 저녁에 가셔가지고 좋은 난초 보시고 좋은 난초 사시고 하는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내일 가서 사진을 찍을 예정입니다. 소운난실 유튜브 조금만 더 관심 가져주시고요. 항상 좋은 난초로 찾아뵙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